최진호 교수입니다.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삵과 하늘다람쥐의 멸종위기종 서식지의 풍력발전이라니. 예, 오늘 주제는 풍력발전입니다. 풍력발전을 설치할 곳이 아닌데 설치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삵과 하늘다람쥐라는 것은 세계적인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 또 환경부에서는 놓칠 수 없어가지고 야생동물 2급으로 분류해서 보호를 했고, 산림청은 이 야생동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강원도 육백산 정상 옆이 서식지로 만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숲을 조성하고 그 다음에 삵과 하늘다람쥐 좋아하는 그런 수종을 심고 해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상당히 오래전부터 이렇게 우리는 갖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지역에다가 이걸 국제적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이런 그 다음에 환경부에까지 야생보호종으로 분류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풍력발전 그룹 여기에 들어와서 정부의 압박을 가해가지고 이걸 풍력발전소 설치할 수 이렇게 시행령을 바꾼다고 하니까 정말 답답하고 숨이 막힙니다. 어제 대통령은 국정시정연설에서 우리나라가 2050년까지는 탄소 중립, 그러니까 탄소 제로죠. 탄소가 하나도 없게 만드는 이런 걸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대통령은 이렇게 하는데 각 부처는 어떻게 대통령 말을 듣지 않는지 아직 못 들으시면 들었으니까 고칠 것을 이렇게 판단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것이 바로 멸종위기종인 여기 하늘다람쥐입니다. 다른 종류의 하늘다람쥐인데 보니까 아주 이쁩니다. 그렇죠? 이쁘지만은 뭔가 모르게 상당히 불안함을 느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상 삵과 하늘다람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천연기념물 동시에 세계 멸종위기종입니다.
이렇게 환경부가 이렇게 오랫동안 산림을 인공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놨는데 이게 육백산 부근의 산 정상이 좀 판판하다 해서 손 안 들이고 그냥 이게 전부 때문에 세워가지고 풍력발전을 만들겠다는 이런 안이한 생각들입니다. 왜 그걸 부수려고 하는데? 거기 밖에 없나? 바다도 엄청나게 많은데 바다에 딱 놓아놓고 하면 아니 밀집도 관계없어 바람만 들어가면 되니까 그렇게 단지를 500개 단지 이렇게 만들면은 바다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 쭉 이렇게 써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될 낀데 무엇이 쉽게 돈을 벌라고 돈이 무엇인지 몰라도 아무데나 빨대를 갖다 들이대지 마라 하는 게 내 충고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삶이 살아야 될 게 있고 안 해야 될 게 있고 해야 될 게 있는데 대통령의 말씀을 들었으면 이제 좀 고치기 바랍니다. 삵과 하늘 다람쥐가 600세 살 수 있게 좀 우리가 좀 도와주면 안 될까요? 도와줍시다. 아마게도 그게 빨대를 대는 게 바로 이런 전력을 만든 회사가 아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너그럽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국민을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가 지금 금수강산 이렇게 삼천리 금수강산 한번 보세요. 태양광 발전에 들어가서 이번에 망가지면서 산에서 보면 이게 삼천리 금수강산이 삼천리 누더기 강산으로 되어가고 있다는 걸 금방 알게 됩니다. 정말 그 죄를 어떻게 감당할 작정입니까? 삵과 하늘다람쥐는 환경부가 지정한 멸종위기 야생동물 2급종이라고 했죠. 이미 했습니다. 그래서 산림청이 산사태의 예방과 미세먼지 저감, 온실가스 흡수의 목적으로 어디 온실가스 중립, 그렇죠? 제로, 탄소 제로 하는 그런 식으로 대통령 말씀과 마찬가지로 국가 예산을 들여서 멸종위기종을 위해 조성한 인공숲입니다. 이게 그냥 숲이 아니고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해놓은 겁니다. 멸종위기종의 인공조림 서식지에 풍력발전 설치를 허용하는 내용의 관리법 시행령 개정을 추진 중인 것으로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천연기념물 중에 세계 멸종위기종인데 맨 삵이라는 게 삵. 삵이라는 것은 뭐냐? 살쾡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런 게 살쾡입니다. 이것도 세계 멸종위기종입니다.
아주 불안한 모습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밤에 불로 찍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상당히 불안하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걸 알게 된 것은 국민의힘이라는 당에서 한 무경 의원이 산림청의 보고에 따르면 삵과 하늘다람쥐의 멸종위기종 서식지로서 육백산 등 인공조림지역에 대한 풍력발전 설치를 허용하는 국유림관리법 시행령의 개정 입법 예고를 내고 지금 법제처 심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인공조림지역의 풍력발전 설치가 아직은 허용되지 않았지만 시행령이 개정되면 인공조림지가 풍력발전 면적이 10% 미만인 경우는 허가하게끔 되어 있으니까 10% 하면 산에 주요한 부분 전부 다 합니다. 그렇죠? 10%. 엄청난 양입니다. 이 기사 내용을 보면 한 20여 곳 된다니까 한 곳에 얼마나 많이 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대단히 문제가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시원한 산이죠. 이게 우리가 지금 말한 육백산입니다. 저 어딘가에는 이런 인공 산림으로서 풍력발전을 잘릴 것이라니 어찌 이런 일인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요즘은 그 주민들이나 시민들이 힘이 없어요. 바로 신고하면 딱 되게 돼 있어. 바로 심사하게 돼 있으니까. 자, 산림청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 특위위원들은 인공조림지는 멸종위기종 서식지로서 풍력발전 설치가 불가하다는 산림청을 상대로 행정 편의주의적 규제는 신중해야 한다고 지적하면서 최대한의 피해를 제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이렇게 지적했다고 합니다. 육백산 정상에 있는 이 표지석입니다. 그렇죠? 자, 얼마냐 하면 높이가 1244m니까 상당히 중형 정도의 큰 산이기도 합니다. 자, 대단히 쓸쓸한 생각이 듭니다. 요것은 뭐냐 하면 뭐 수채화 같은 그림이 아닙니다. 이거는 실제 육백산에 있는 여러 가지 개울도 있고 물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낚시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목욕도 하고 이렇게 즐기기도 하고 이런 곳인데, 이것은 바로 산 중턱에 있는 이끼 폭포라는 호수. 이건 가물거나 어떻든 간에 이렇게 계속 폭포물이 떨어진다니까 그 산림이 가지고 있는 물을 얼마나 주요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집권 여당의 젊은 이들이 돌았는데 그 중에 환경운동한 사람 하나 돌았어요. 양이원영이란 사람인데 숲 깎아 풍력 만들자. 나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환경운동가 숲 깎는 게 환경운동입니까? 파괴죠. 그래서 풍력 만들자. 정말 어리둥절합니다. 코드를 맞추면 좋은데 이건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고 풍력발전을 대대적으로 키우자고 이렇게 역설합니다. 그러니까 숲 깎아 숲을 환경을 파괴해서 풍력발전을 대대적으로 만들자. 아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환경운동가를 누가 신뢰할까요? 나는 대학에 있을 때 학생회장을 해서 평생 동안 시민운동을 했습니다. 먹거리 사랑 시민운동. 이거는 1990년대 초니까 바로 최열 환경운동연합, 지금 아주 환경운동 잘했던 분이죠. 예, 그리고 지금 이사장으로서 어디 거기에서 일하고 계시는데 그분하고 같이, 그 다음에 바다사랑 실천운동 시민연합, 내가 있던 대학이 부산 수산대학이 이제 뒤에 밖에 가지고 부경대 됐는데 거기 있으니까 먹거리만 살리나 바다 좀 살리라. 걔가 또 그걸 했고, 그 다음에 또 있다가 한림원 회원이 되니까 아, 과학의 최고 과학자니까 이제 그래 안 된다. 예, 과학사람 모임도 하자 해서 또 과학사람 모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인퇴임하고 완전히 서울 올라와서는 문학과학 통섭포럼, 과학만 아니고 문학과 같이 합치된다. 그래 통섭이 된다 해서 문학과학 통섭포럼을 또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30년 하다 보니 이제 그만하고 있는데 문학과학 통습포럼만 지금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이 사과, 대구, 아, 대구입니까? 이렇게 물을지 모릅니다. 내가 지금 나이가 80이니까 그동안에 보고 느낀 중에 사과하면 뭡니까? 대구 딱 이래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부 북쪽으로 추운 쪽으로 기온 따라서 과일도 옮겨갑니다. 지금 보세요. 여기 육백산 기슭에 이 사과밭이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게 뭐 때문에 어제 대통령 말한 탄소 제로 중립 만드는 탄소, 탄산가스 때문에 탄산가스의 가 80%가 온실가스 아닙니까? 우리는 세계에서 기후 악당 국가를 합니다. 네 나라가 기후 악당 국가로 발표되었는데 우리나라 그 중에 하나입니다. 왜?
온실가스 탄산을 너무 많이 내놓으니까 자, 차가 좀 휘발유죠. 그 다음에 요즘은 원전은 탄소 하나 안 나오는데 그거 안 쓰고 안 하려고 하니까 그 다음 뭐 합니까? 화력발전을 더 크게 많이 짓죠. 거기에는 연기와 탄소가 펑펑 솟아나죠. 천연가스는 괜찮게 천연가스는 연기만 그렇게 안 내다 보니 전부 탄산가스 펑펑 솟아내는데 타면 뭐든 탄산가 나오게 돼 있으니까 가정에서는 프로판가스, 그 다음에 난방용도 가스, 전신만 이거 가지고 하니까 지금 우리가 세계 악동 국가입니다. 세계 도시 3,000개 도시 중에 서울이 세계 5번째로 도시입니다. 이런 나라에 살고 있는데 이거 자꾸 때려 부순다니까 정말 답답합니다. 자, 요거는 거기에 있는 강원도 육백산 기슭에 위치한 성두농원이라고 합니다. 자, 어떻든 환경 살려야 됩니다. 이런 과일나무도 보려고 하면 환경 살려야 되죠. 그 다음에 오늘 했는 삵과 다람쥐 이런 것도 보려고 하면 역시 마찬가지 환경 살려야 됩니다. 사람이 못 살면 저것도 못 살고 저기 못 살면 사람 못 삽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그걸 알고 후손들에게 나쁜 이런 걸 넘기지는 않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